자, 어, 좌표 평면 위에 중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 반지름 길이가 일인 원이 있다. 중심이, 어, 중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의 중심이 있고 반지름이 일이 되는 원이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어요. 이걸 오원이라고 하고, 어, Y축 대칭해서 Y축 대칭에 이동해서 그리면은 오투라고 한다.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을 오투라고 한다. 그러면 오투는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어, 오원이 x 플러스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일. 그러면 오투는 마이너스 x, y축 대칭이니까 그게 이렇게 되겠지? 어, 정리해보면 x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오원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시킨다. 오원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시킨다. 그러면은 되면 어, 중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 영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지? X 빼기 이분의 삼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지. 이거를 오 쓰리? 음, 오 쓰리 일, 일, 이, 이만큼 중심을 이쪽으로 옮기는 거잖아. 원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오원, 오투, 오쓰리인데 오원과 오투의 내부의 공통 부분 넓이하고 이 부분 넓이하고 오투하고 오쓰리 공통 부분 넓이 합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게 대칭으로 이만큼 넓이를 구해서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배 해주면 돼요. 요만큼을 <clears throat> 요만큼을 구해서, 자, 일단 이 길이 비율을 봐야 돼. 이거 각도를 알아내려면은 길이 비율을 봐야 돼. 요거 이분의 일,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일과 이분의 일 비율이 이 대 일이지? 그 각도가 얼마겠어? 어? 육십 도겠지, 육십 도. 그래서 우리가 이 부채꼴, 부채꼴 넓이에서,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야 된단 말이야. 어? 방, 전략이. 어, 반지름이 일이니까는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곱하기 육분의 일, 삼백육십분의 육십. 여기에서 빼기, 어, 밑변 이분의 일, 높이는 이분의, 밑변 이분의 일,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삼각형 넓이. 요거 빼는 거지. 그래서 요거 구하는 거잖아, 요거. 요게 여덟 개. 자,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어, 배울 점은 평행이동, 대칭이동. Y축 대칭이동하면, Y축 대칭이동하면 X의 부호를 바꾸고, 이렇게. 그 다음에 X축 이만큼 평행이동하면은 평행이동, 점의 이동은 오마이갓 더하기 중심이 그림을 예민하게 그리는 게 답을 찾는 거야. 적당히 그려서는 보이지가 않아.